사랑하는 남부 성도님들, 오늘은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 심판과 회복의 메시지를 전해주시면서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중요한 가르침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예배에 대한 의식입니다. 다시 말해서요, 본장은 유대 공동체에게 형식적이고 위선적인 예배를 미리 주의하라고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초월적이시고 스스로 계시는 분이시고 독립적이시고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구약에서는요, 이런 하나님이 특별한 곳, 즉 장막이나 성전에 머무시고 택하신 백성과 소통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본장에는요, 시간이 지나가 하나님과 성전에 대한 익숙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지 못하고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마음 중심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틀과 형식 그리고 관습에만 유지하려고 했고 삶과 예배의 거리는 멀어져 있었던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하나님이 없는 성전은 벽돌로 만드는 화려한 건축물일 뿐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우리 마음 중심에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와 말씀 앞에 순종하고자 하는 모습이 없다면 하나님을 성전 안에만 가두려고 하는 그러한 행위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찾고 계시는 예배자들은 어떠한 자들일까요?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겸손하고 가난한 자를 찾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언급하는 마음이 가난함이라는 용어는요, 자신에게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음을 깨닫고 그 문제를 해결해 줄 구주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그러한 자들을 뜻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을 뜻할 뿐만 아니라 죄를 짓고 실수하고 넘어질지라도 가난한 마음으로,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겸손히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성도님들, 오늘 묵상을 통해 하나님은 특정한 건물 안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곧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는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것을 믿고 가난한 심령으로, 가난한 마음으로 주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말씀 따라 순종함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참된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